지역 언론 화이팅! 새로운 시대적 대전환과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지역 언론을 바라봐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
근데 지금은 이제 소셜미디어 시대가 됐기 때문에 쌍방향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대체로 우리 기자들이나 언론사가 생각하는 그 이슈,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해 라고 하는 거와 주민들이, 시민들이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에 일정한 괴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언론사는 흔히 얘기를 하죠. 우리가 취재를 하면 이게 뉴스고 우리가 쓰면 뉴스야 라고 생각하는데, 자체적으로 그 발행한 그런 기사 건수 이런 것들이 없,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원 대상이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고요. 언론중재위원회 조항이 있습니다. 이거는 대표적으로 어, 이 보조금의 경우는 자치단체장의 재량권, 해양청 이러면은 그거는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중앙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으니까.
이 시민 참여에 기반한 지역 언론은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 맞고, 현재 지역 언론 어, 저널리즘 방식을 보면 거의 일방향 전달 방식이죠. 경영이 어려우니까 또 그게 페이가 잘 지급이 잘 안 됩니다. 실제적으로 지급이 정당하게 지급이 돼야 되는데 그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게 기사의.
공론화가 필요하다. 긴 호흡이 돼도 되고 당장 조례 제정이 안 된다 하더라도 정당한 그 독립적 기구로서 정확한 대안을 제시하고 잘못한 거를 꾸짖어가는
지원해보자. 광고비 업체나 또로이 같은 거. 이게 보니까 지원 사업이 공익 콘텐츠 인터넷 신문이 엄청 증가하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문제점도 상당히 많아요.
건전한 지역 언론 환경 조성에 우리 각자가 그 공론화 작업에 지원되는 방식은 시장의 재량권에 의해서 광고비 지원으로만 이루어지고 있는데.
방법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그러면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지역 언론과 상의를 하거나 지역에서 언론인들, 지역, 지역 언론사가 협업을 통해 갖고 뭐 공적인 영역을 갖다가 과업 수행을 했을 경우에 하나의 이슈를 공동의 선도를 만들어서 같이 협업을 했으면 좋겠다. 결국은 뭐냐면 사주의 입장이 아니고 기자의 입장에 좀 어떤 일도 좀 찾아보자.
감시자와 견제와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시정부나 의회의 협력, 협력자로 나타나 버릴 수 있지 않겠냐. 그 사회공헌하고 사회적 가치 실현을 언론이 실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인정받거나 격려받지 못한 측면도 상당히 많았다. 어떤 힘으로 그쪽으로 쏠림 현상을 방지하면서 올바르게 공론화할 수 있는 방향. 어떤 의회에서 사업을 하더라도 여수형에 맞게 해라. 왜 남의 거를 하냐라는 얘기를 하는데 여수의 이 다양한 문화와 이 지속 가능성을 가지고 가야 되는 이 기록자가 언론의 역할일 것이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축제를 하는 데 있어서 언론이 그 안에 들어가서 기록자의 역할도 하고 좋은 제안도 하고 올바른 방향성도 제시한다면
지역 언론 화이팅!